기존 언디셈버가 변신해서 새로 오픈한다는 소리를 듣고 시작해봤습니다. 과연 얼마나 달라졌을까요? 다시 할만할까요? 안녕하세요, 윌리입니다. 지금 제가 게임을 두 개 하고 있어요. 보시다시피 하나는 미리 말씀드리고 해오고 있던 나이트크로우라는 자동 게임이고, 하나는 예전에 했었는데 지금 새롭게 달라져서 시즌을 새로 시작한 언디셈버라는 수동 게임입니다. 사실 나이트크로우를 한 캐릭만 키우고 있는데 자동을 켜놓으면 딱히 할 게 없더라고요. 실시간 방송을 해도 대부분 자동 사냥을 해서 몬스터를 백 마리 또는 이백 마리 잡는 퀘스트만 있다 보니까 무슨 말을 해야 될지도 모르겠더라고요. 이제 레벨이 삼십구인데 퀘스트도 힘들어져서 더 이상 진행이 힘들고, 그래서 필드 자동 사냥 또는 던전 퀘스트를 돌고 있어요. 무과금이다 보니까 사실 벽이 있는 건 어쩔 수는 없는 것 같아요. 무슨 게임이든 이 시점에선 다 비슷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계속 사냥 중입니다. 그리고 뭘 할까, 다른 거를 혹시 더 할 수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예전에 같이 게임을 했던 시노마님이라는 분이 언디셈버가 새롭게 부활했다는 얘기를 듣고 한번 찾아봤습니다.
I'll be back.
이전에 디렉터였던 구땡땡씨에서 디렉터가 바뀌었다고 얘기를 듣고 확인을 했는데, 다만 그 구땡땡씨는 아직 그 회사의 대표이고 디렉터란 자리만 바뀐 걸로 확인이 됩니다. 아마 제 생각에 크게 안 바뀌었을 것 같...
뭔 개소리야!
무튼 기존 시즌제는 시즌이 올라갈수록 기존 캐릭터 데이터가 초기화되지 않은 채로 점점 상급템만 풀리는 구조라서 신규 유저가 유입된다고 해도 절대 따라갈 수 없는 구조였어요. 그래서 아마 이번에 바뀐 시즌제는 디아블로나 패스 오브 엑자일식으로 모든 데이터가 초기화되는 겁니다. 보관함이나 외형만 유지가 되고 나머지는 모두 초기화되기 때문에, 아, 친구는 유지가 되네요. 그거 말고는 전부 초기화가 됩니다. 그리고 완전 초기화이기 때문에 레벨업의 지루한 시간을 조금이라도 줄이려고 성장 속도를 한 세 배 정도 올린 것 같아요. 제 체감이 한 세 배인데 정확하게 어느 정도 올라간지는 확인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아직 제 레벨이 육십을 조금 넘었기 때문에 이렇게 느끼는 건지 모르겠지만 계속 키워보면서 한번 더 얼마나 바뀐 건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신규 스킬룬, 신규 링크룬, 신규 시즌 유물 등 새롭게 추가된 아이템이 보였고요. 다만 언디셈버의 큰 틀은 아직 똑같은 것 같아서 하셨던 분들은 큰 어려움 없이 접근 가능할 것 같고, 신규 유저 또한 어차피 다 렙 일에서부터 시작하니까 같이 시작하긴 좋은 것 같습니다. 사월 이십칠일에 시즌을 시작해서 오늘 오월 이일 기준 아직 일주일도 안 된 시점이기 때문에 가볍게 한번 즐기실 분은 한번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예전에 운영이 하도 거지 같아서 그랬지 게임은 정말 재밌었거든요. 디렉터가 바뀌어서 운영이 조금이나마 상생되었기를 한번 기대해보고 있습니다. 할 게 없어서 뭘 할지 모르는 분, 자동 게임만 해서 심심한 분, 나머지 기타 등등등등 분들은 한번 언디셈버를 검색하셔서 다운을 받아 접속해보시길 바랍니다. 색다른 경험을 해보실 수 있을 겁니다. 다만 게임이 패스 오브 엑자일과 디아블로를 약간 섞어놓은 느낌은 많이 받습니다. 아마도 그 두 게임의 영향을 꽤 많이 받아 만든 게임인 것 같습니다. 무튼 무슨 게임을 하든 모두 즐겁게 하시길 기대하며 이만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